코딩 언어인 파이썬 외에 다양한 오픈소스들을 함께 활용하면 보다 쉽게 목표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코딩을 더욱 편리하게 도와주는 보조 프로그램까지 있다면 더욱 좋겠죠?
안녕하십니까. 하나고등학교 교사 정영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자주차의 알고리즘을 돌리기 위해 필요한 라이브러리 OpenCV와 NumPy를 설치하고 프로그래밍 입력을 돕는 에디터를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썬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대부분의 라이브러리가 이미 다른 사용자에 의해서 구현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파이썬은 모듈, 패키지, 라이브러리 등을 이용하여 다른 사용자들이 만들어 놓은 프로그램을 매우 편하게 재사용할 수 있습니다. 보통 파이썬에서 모듈이란 함수나 변수 또는 클래스들을 모아놓은 파일을 의미하며 다른 파이썬 프로그램에서 불러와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졌습니다. 이러한 모듈을 이용하려면 보통 import라는 명령어를 사용하게 됩니다. 파이썬에서 패키지는 보통 모듈들이 디렉토리 구조로 관리되어 있는 것을 말합니다. 파이썬 라이브러리는 파이썬 사용자들이 만든 유용한 프로그램들을 모아놓은 것을 라이브러리라고 합니다. 도서관이라는 뜻 그대로 원하는 정보를 찾아보는 곳입니다. 모든 라이브러리를 다 알 필요도 없고 어떤 일을 할 때 어떤 라이브러리가 필요한지 정도만 알면 됩니다. 본 자주차 프로젝트에서는 NumPy와 OpenCV 라이브러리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런데 NumPy는 OpenCV를 설치할 때 같이 설치되므로 우리는 OpenCV 설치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OpenCV는 영상 처리 관련 오픈소스 라이브러리를 말합니다. 보통 파이썬과 연동되며 컴퓨터에서 자주차의 카메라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럼 OpenCV를 다음 사이트에서 들어가 다운받습니다. 우리는 파이썬 삼 점 육 점 오 버전을 설치하였으므로 파이썬 삼 점 육 계열의 버전인 씨피 삼을 택합니다. 또한 삼십이 비트 버전을 설치하였으므로 윈 삼십일을 택해야 합니다.
이것에 해당하는 파일은 OpenCV Python 삼 점 사 점 삼, 씨피 삼십육, 씨피 삼십육 엠, 윈 삼십이 더블유에이치엘 파일을 받으면 됩니다. 다운받은 파일은 편리하게 설치하기 위해 C 드라이브의 가장 바깥으로 빼냅니다. 파이썬에서 필요한 각종 라이브러리 설치는 명령 프롬프트 창에서 pip 명령어를 통해 가능합니다. 명령 프롬프트 창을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합니다. 그리고 C 드라이브 제일 바깥으로 가기 위해 명령어 cd c w를 실행시켜 C 드라이브 가장 바깥으로 이동합니다. 이제 명령어 pip install을 사용하게 됩니다. 이때 파일명을 정확히 쳐줘야 되는데 이것이 좀 힘들므로 우리는 탭키를 활용하게 됩니다. Pip install 그리고 탭키를 사용하면 탭키는 그 폴더 안에 있는 파일들을 하나하나 보여주게 됩니다. 우리가 원하는 OpenCV Python 파일이 선택되었으면 엔터키를 눌러서 설치를 실행합니다. 설치가 되는 동안에는 여러분은 상태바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설치가 완료되면 상태바는 백 퍼센트를 표시해주게 됩니다. NumPy가 없으면 NumPy도 설치해 주었음을 표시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컴퓨터에 NumPy가 이미 설치되어 있으면 두 번째 상태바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Successfully Installed 라는 메시지가 뜨면 성공입니다. 설치가 끝나면 원래 프롬프트 상태로 돌아오게 됩니다. 즉 C 디렉토리인 상태가 됩니다. 라이브러리가 잘 설치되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관리자 권한으로 명령 프롬프트 창을 실행시킵니다. 그리고 파이썬을 입력하여 파이썬을 실행시킵니다. 세 개의 부등호가 뜨고 나면 import numpy 명령어를 실행시킵니다. 그리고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면 NumPy가 잘 설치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이 상태에서 import 씨브이투를 명령을 실행시킵니다. 여기서 우리는 씨브이투를 입력하는 것이 OpenCV를 불러오는 것입니다. 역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면 OpenCV 라이브러리도 잘 설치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에디터 프로그램은 코딩을 할 때 보다 편리하게 입력하는 것을 도와주는 프로그램입니다. 또한 코딩에 잘못된 것을 찾는 걸 디버깅이라고 하는데 이 잘못된 것을 찾을 때에도 도와줍니다.
프로그래밍 작업에서 모든 사람들은 에디터를 사용하게 됩니다. 이 에디터는 내가 주로 어떤 것을 코딩하냐, 또 자신의 기호에 따라 많이 달라지게 됩니다. 사람들이 많이 쓰는 에디터로는 Sublime Text, Visual Code, Notepad, PyCharm, Atom, EditPlus 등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본 자주차 프로젝트에서는 가장 가벼운 에디터 중에 하나인 Sublime Text 삼을 에디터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ublime Text 삼 홈페이지로 접속합니다. 이제 자신의 컴퓨터의 오에스에 맞는 파일을 다운받으면 됩니다. 보통은 홈페이지에 접속할 때 자신의 컴퓨터를 확인하고 그에 맞는 파일을 연결해주는 상자가 안내됩니다. 에디터를 다운받고 설치하는 것은 파이썬이나 OpenCV와 같이 복잡하진 않습니다. 최신 버전을 다운받아 권장 상태로 계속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 그리고 Sublime Text를 실행시키면 다음 화면과 같이 됩니다. 에디터와 파이썬에 대한 이야기는 다음에 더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만 말씀드리면 우리가 에디터를 가지고 코딩을 할 때 일단 파일 이름을 저장해 줍니다. 이때 파일의 확장명은 당연히 피와이입니다. 확장명이 피와이라는 것은 파이썬 파일임을 의미합니다. 확장명이 피와이가 되면 Sublime Text 화면은 오른쪽 아래가 플레인 텍스트라는 글자에서 파이썬이라는 글자로 바뀌게 됩니다.
우리는 코딩의 원리를 공부하기 위해 모인 것이 아닙니다. 파이썬은 자주차의 지능을 만들기 위한 도구에 불과하니까요.